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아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할 주식은 시큐센을 갖고 오셨는데,
요새 말이 많은 양자암호 관련주입니다. 어려워요.
저 원론적인 것부터 얘기해 보시죠. 양자에 대해서 어떻게 <laughs> 생각하시나요?
양자 이제 뭐 쪼개고 쪼개가지고 가장 쪼갤 수 없는 단위라고를 해요. 뭐 현재 기술상 미래 더다 그렇죠. 아니 세계 기술의 현재 끝단이죠 사실은. 뭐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암호를 좀 더 로직상 더 빠르게 한다라는 게 이제 양자암호 관련주긴 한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끝이 아니라 더 발전되는 과정 중에 있는 기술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시죠. 시큐센.
네, 이게 대장주예요.
시큐센은 왜 갖고 오셨나요? 대장주라서 갖고 오셨습니까?
일단은 숫자 한 1, 2등 다퉈요.
네.
사실 지금 좀 애매한데 엑스게이트랑 1, 2등 다투긴 합니다.
네네네.
근데 시총이 좀 작고 좀 작전주가 좀 장난친 것 같긴 해요. 어떻게 보면 일단 키움운용에서 이제 양자 컴퓨터 ETF도 출시를 했어요. 12월에. 이쪽에서 포트폴리오 한 거는 미국 주식으로 아이온큐, 마벨 테크놀로지, 허니웨이 인터내셔널, 엔비디아, IBM을 했다고 해서 그냥 내가 미국 주식을 하고 양자 컴퓨터 쪽에 베팅하겠다면 그냥 여기를 하면 돼요.
네.
주식을 하거나 이 ETF를 가입하거나. 참고로 아이온큐를 제가 하면서 봤는데 이게 갑자기 하루 만에 10% 오른 거예요. 보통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네요.
그래서 33달러인데 애가 삼성전자가 투자한 회사라고 해요. 옛날에 기사도 났었었는데 시총이 10조이고 재무제표 보면은 억 단위니까 매출 300억이에요. 매출 300억에 10조. 그래서 이게 정상적인 사고로는 너무 비싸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비싸죠.
미래가 어마어마하게 본 거죠. 우리가 잘 모르는. 보면 양자 쪽 관련해서는 전 세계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구글도 뭐 양자 컴퓨터 칩 개발하고, SK텔레콤도 옛날부터 이제 기술 연구하고, 삼성전자가 아이온큐 투자 협력하고, 포스코 홀딩스도 프랑스의 양자 컴퓨터 개발 기업인 파스칼사 협력하고.
근데 아직 완벽하게 나온 게 없잖아요.
다 없죠. 이거는 발전하는 기술이니까.
네.
그래서 이제 뭐 국가 안보를 위해서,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 기술이 좋으면은 다 뚫고 다 막고 그런 거죠. 사실은 정보가 뚫리지 않아야 되니까. 그리고 중국도 당연히 이게 보다 보면은 얘가 군사적으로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안이라고 있는 프로그램을 한 방에 다 뚫고 당할 수 있는. 어쨌든 이러면은 국가에서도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고, 관련주 진짜 많습니다. 조금만 연관이 있어도 보면은 뭐 기본적으로 SK텔레콤이 열심히 통신 쪽 관련해서 뭐 사업하는데 협력한다 이러면 또 이제 관련주가 되고, 뭐 솔리드, PPI, QSI, 뭐 엑스게이트.
네.
엑스게이트는 N은 좀 실질이 있어요. 뒤에 보면 알겠지만. 그리고 코이버도 있고요. 보다 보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안전빵이라고 하면은 SK텔레콤 하면 됩니다. LG 플러스하고. 얘네는 돈을 벌면서 이 사업을 하잖아요. 문제는 뭐냐면은 양자 암호 테마주로 이제 주가 확 올 때요, SK텔레콤과 LG 플러스는 거의 안 올라요. 이게 문제예요.
그렇죠. 워낙 규모가 크니까요.
얘네들이 천천히 하는 거를 우리나라 성격에 기다려야 될 거냐, 아니면 양자 암호 오전부터 이게 막 달리는 애들 들어가야 될 거냐.
단타 칠 거냐.
예, 우리나라는 이제 후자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미친 듯이 단타 들어가죠.
그렇죠. 그리고 그러면 이 많은 주식이 한 20개가 넘는데, 여기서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누가 제일 많이 오르고 먼저 상한가 가고 <laughs> VI 누가 먼저 오르고 이거밖에 관심이 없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막 하다 보면 top 5가 나옵니다. 이래.
엑스게이트, KCS, 디시큐리티, 우리로 시큐센. 그래서 시큐센 제가 잘 못 들어봐서 봤는데 이게 너무 신기한 주식이 뭐냐면 시총이 287억, 거래대금 쳐졌을 때 166억, 거의 뭐 시총만큼 터지는 거래요. 근데 이때 생각보다 막 상한가를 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막 4%. 이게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이게 12월 13일인데 일주일 전이죠. 이게 손바뀜이 한번 됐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그냥 바닥으로 생각하고 이제 시작하면 되는 건가? 약간. 근데 이게 재무제표를 보는 순간에 이제 예, 근데 아까 아이온큐를 보다 보면 갑자기 이게 또 이렇게 되나 생각이 있는데 그런 게 있어요.
박살이 났네요.
아이온큐는 미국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10조야 걔는.
그렇죠.
우리를 근데 이거 160억에 이거 지금 시총 200억짜리 회사를 같은 미래로 보면 안 되죠.
그렇죠.
가지고 있는 기술이 다를 거 아니야 사실은.
맞죠, 맞죠.
그래서 시큐센을 베팅하면은 우리나라 특성상 하루 가고 다 물려요. 좀 더 이제 괜찮은 주식을 찾는 게 좋다. 근데 오르기는 뭐 top5니까 이거 잘 오르죠. 시큐센 속에 보면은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서 생체 인식 및 보안 기술, 오프라인 디지털 세상 안전하게 연결한다. 그래서 생체 인증 전자서명, 지문인식 뭐 그런 거 같아요. 이거 보면은. 그래서 세상에 없던 바이오 인증서 출시하고.
근데 저거 은행에서 많이 쓰는 거잖아요. 엄밀히 따지면.
그렇죠, 그렇죠. 뭐 어디서 다 많이 쓰고. 근데 나름 생각보다 돈이 별로 안 드나 봐요. 이거 매출이랑 영업이익이 별론데.
이게 너무 오래된 기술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흔한 기술이고.
그냥 베이스 기술일 수 있는데 이거 바탕으로 또 이제 다른 양자물을 한다고 하니까 얘네도. 이게 일본 보면은 과연 우리가 여기서 진입을 할 수 있겠느냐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여기서 한 대 맞으면 밑으로 더 내려왔을 때
한 대 맞으면요. 밑으로. 더 내려오면은 진짜 팔만할 것 같아요.
차라리 그러면 그럴지 몰라요. 왜냐면은 저 빨간색 양봉 있는 날 많이들 들어왔으니까 그 정도까지 내려오면 또 기대감이 좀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딱 빠지기 전에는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 내려가는 걸 내가 다 들어왔다 때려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오히려 반대로 역공 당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아니 이런 거 보면은 누가 이렇게 사나 이거 궁금해요. 보면은 외국인은 아니지 이거 보면은.
외국인은 던지고 있네요.
그쵸. 모르니까 탈출하고 있고 몇몇 되지도 않긴 해요. 결국 영역은 개인이 하는 건데 개인이 하는 거는 단타 너무 심해요.
그렇죠.
이길 자신이 없으면 들어가지 않는 게 사실 맞긴 하죠. 이게 보면.
그 말도 맞죠.
어쨌든 12월 12일 그 전날 기준으로는 다음날 사는 다 풀고 그 전날은 시큐센도 상한가를 갔었거든요. 시큐센, 엑스게이트, KCS, 코이버 이 정도니까 양자암호 관련해서는 이 정도 관련주가 있다. 우리가 뭐 기술을 엄청 디테일하게 팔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요렇게 보니까 거래대금이 밑에서 3이네요.
거래대금?
<laughs> 네.
아, 그렇죠. 거래대금은 적어요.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이면은 엑스게이트랑 KCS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그냥 들어요.
그렇죠.
왜냐면은
규모가 크기도 하고 금액도 크고요.
그쵸. 그래서 한 10억 정도 베팅한 사람은 본인이 이제 빠져나와야 되잖아.
그렇죠.
본인이 막 팔다가 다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 말도 맞죠.
그래서 다음 시간은 좀 다른 종목으로 좀 보겠습니다.
그러면 시큐센은 앞으로 어떻게 다 가야 되나요?
시큐센은 애가 지금 상가를 쳐서 좋은 달려줄 수 있는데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말라고 <laughs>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사실은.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예, 이거는 시총을 봐라. 이게 이번에 며칠만 대장주일 수가 있다. 시총이 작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마칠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통이었습니다.
드림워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